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잼입니다. 요즘 게이밍 노트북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매년마다 규모가 커지고 있고 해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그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요. 그럼 이런 호황기일 때 어떤 노트북이 가장 인기가 많을까 하고 찾아보니까 제 눈에 딱 들어온 노트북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 제 옆에 있는 HP의 오멘이라는 노트북이 될 텐데요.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전체 노트북 판매량 4위, 그 다음에 100만원이 넘는 하이엔드 게이밍 노트북 부분에서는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정말 정말 궁금한데요. 오늘 저와 함께 이 노트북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스펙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PU는 AMD 라이젠 7 6800H가 들어가 있고요. SSD 512GB, 램은 16GB, 그래픽카드는 RTX 3070 Ti, 무게는 2.35kg, 디스플레이는 16인치 크기의 QHD 해상도 165Hz, 300니트 밝기에 sRGB 100%, 운영체제는 윈도우 11 홈, 그 다음에 100W PD 충전을 지원하고 있고요. 3070 Ti 버전이 아닌 4060이 들어간 버전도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CPU가 라이젠 7 7840HS가 들어가 있고 SSD 램은 똑같습니다. GPU는 RTX 4060이 들어가 있고 무게는 2.4kg, 디스플레이는 16.1인치에 240Hz라는 변경점이 있고 나머지는 모두 다 똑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린 건 3070 Ti 버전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4060 버전이 나와서 둘 다 굉장히 큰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3070 Ti에 비해 4060의 전체적인 성능이 조금 소폭 상향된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3070 Ti 역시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거든요. 3070 Ti와 4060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외관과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박싱을 촬영했는데 촬영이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언박싱은 아니지만 상자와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자 자체는 이렇게 왔습니다. 뭔가 골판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깔끔한 종이 상자로 잘 포장되어 왔고요. 그 다음에 열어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검은색으로 다 전체적으로 통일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검은 파우치에 들어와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전원 어댑터가 들어가 있었는데 전원 어댑터는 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좀 큰 편이에요. 제 손바닥 한 개보다 좀 더 큰 편이라서 휴대하고 다니긴 조금 묵직하면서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구성 자체는 이제 본체와 방금 보여드린 어댑터가 전부라서 이제 바로 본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노트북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이 굉장히 좀 세련되고 깔끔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고요. 자, 가운데 이렇게 오멘 마크가 있죠. 그리고 위에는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색상의 게이밍 노트북 굉장히 많긴 하죠. 근데 대다수가 좀 투박한 느낌이에요. 뭔가 구매했을 때도 뭔가 좀 비싼 느낌 이런 게 거의 없긴 했거든요. 근데 오멘은 좀 그런 느낌 완전히 없고 확실히 좀 비싼 노트북 샀다, 좀 그런 티가 난다, 이런 뭔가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저는 이런 디자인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부분에 이제 열을 배출할 수 있는 송풍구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이렇게 망을 되어 있고 팬이 보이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팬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보이는 구조가 되겠는데 이 전체적으로 이 밑을 통해서 이제 열이 빠져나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거치대를 사용할 경우 열이 조금 더 잘 빠져나갈 수 있어서 만약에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거치대까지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배출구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양쪽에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에도 이렇게 해서 총 5개의 배출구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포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에 USB-A 포트와 랜 포트, 이어폰 포트, 메모리 카드 포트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USB-A 포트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뒷면에는 C타입 포트 2개와 HDMI 포트 1개, 그 다음에 전원 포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전원 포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PD 충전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용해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제품을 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키보드를 먼저 보게 될 경우에는 키보드는 펜타그래프 방식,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기계식 느낌은 전혀 없었고요. 그런데 좀 저렴한 그런 펜타그래프 느낌이 아니라 이거 좀 괜찮네 라는 느낌 정도의 그런 키감을 보여줄 수 있어서 나름 괜찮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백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RGB 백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게이밍 노트북 다운 느낌을 줄 수가 있었습니다. 오멘의 경우에는 디스플레이에 대한 칭찬이 진짜 진짜 많아요. 일단 QHD 해상도에 sRGB 100%라서 굉장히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었거든요. 대부분 게이밍 노트북들이 좀 약간 물 빠진 그런 느낌의 색상들을 많이 보여주는데 오멘은 그런 게 전혀 없었다. 굉장히 만족스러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 부분, 이제 하단 베젤이 좀 두꺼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좀 두꺼운 편이죠. 그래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이 부분까지 디스플레이를 꽉 채워서 16대 10 비율로 만들었으면은 사용하는 분들이 좀 더 만족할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은근히 좀 이렇게 자꾸 거슬리는 그런 포인트였고요. 그 다음에 저는 괜찮았지만 많은 분들이 지적하는 게 힌지 부분이었어요. 힌지가 좀 이런 식으로 약간 덜렁덜렁거린다, 약간 불안하다라는 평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혀 그런 거에 대한 불편함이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대다수 노트북들이 사실 이런 식으로 출시를 하고 있어요. 이게 오멘이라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많은 노트북들이 가지는 공통점 중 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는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과 구성을 한번 살펴봤으니까 다음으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답게 이제 게임을 통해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버워치 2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버워치는 아무래도 오늘 테스트하는 게임 중에서 가장 저사양이라 전혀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기대했던 대로 플레이하는데 아주 쾌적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QHD 165Hz 매우 높은 옵션에서 한번 플레이를 진행해 봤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대로 프레임의 경우 165 언저리를 아주 안정적으로 방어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 플레이할 때도 드랍 느낌이나 버벅이는 거 하나도 없이 아주 잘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GPU 온도를 보면 한 70도 정도 유지를 하고 있죠. 다른 노트북 사용해 봤을 때는 한 80도 정도는 기본적으로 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것보다 10도 정도 높다? 그만큼 발열 관리가 잘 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정도면은 오버워치는 10점 만점에 10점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한번 배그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배그의 경우는 이제 풀옵에서 주사율은 디스플레이 기반으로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배그는 아무래도 옵치보다는 화면 전환이 느린 편이라서 프레임 자체가 엄청 높게 활성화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부러 화면을 빠르게 돌려봤는데 지금 보신 대로 버벅임 없이 한 165까지 최대 찍은 걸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100 이상은 좀 안정적으로 나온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도를 보게 될 경우에는 오버워치보다는 5도 높은 75도 정도를 유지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조금 더 고사양 게임이라 살짝 온도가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정도면 진짜 낮게 유지되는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플레이할 때 팬이 돌아가긴 합니다. 소음이 좀 발생하는 편이긴 한데 근데 노트북 자체를 만져봤을 때는 엄청 뜨겁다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실제로도 뜨거운 상태가 아니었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발열 관리가 정말 잘 되고 있구나라는 걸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배그 같은 경우에도 뭐 10점 만점에 10점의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한번 DR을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사실 DR을 테스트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이 정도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풀옵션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프레임을 보게 될 경우에는 이제 100 이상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류의 게임은 이제 60 이상만 되어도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는데 100을 넘긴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성능이 차고 넘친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GPU 온도는 73에서 74도 정도로 옵치와 이제 배그 중간 정도 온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비슷한 게임인 이제 로스트아크를 한다고 하면은 이 정도 퍼포먼스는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풀옵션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스팀 게임에서 사이버펑크와 발더스 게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게임 모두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발더스의 경우에는 일단 풀옵션으로 진행을 해봤는데 발더스 게이트 같은 경우는 3인칭 시점 게이밍이라서 화면 전환이 빠른 편은 아니고 이렇게 굉장히 느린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프레임이 높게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긴 했는데 제가 일부러 좀 프레임도 높이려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 해봤는데 안 올라가더라고요. 물론 플레이할 때 뭐 프레임 드랍이라든지 버벅임 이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GPU의 경우에는 제가 설정을 잘못해서 상태가 제대로 뜨진 않았는데 이제 CPU 온도를 통해서 한번 추측을 해봤어요. 한번 살펴봤을 때 이제 테스트한 게임에선 제일 낮은 온도를 보여줬거든요. 그렇다면은 이제 GPU 역시 제일 낮은 온도를 보여주지 않을까. 그래서 발더스 게이트는 하고도 남아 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사이버펑크를 해봤습니다. 사펑은 확실히 사양이 제일 높은 편이라서 그런지 full off로 하는 건 불가능했고요. full off로 할 경우는 40까지 떨어져서 아예 플레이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높음 정도로 한번 옵션 타협을 해봤는데 그때는 60에서 70 정도로 안정적으로 나와서 플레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높음 옵션에서도 이제 프레임 드랍 전혀 없었고 원활하게 진행 가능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게임류 같은 경우엔 프레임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지만 60프레임 이상만 나오면 플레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애초에 60만 나와도 뭐 크게 불편함 느끼지 못하실 거예요. 그리고 발더스 게이트처럼 이제 CPU 온도를 통해서 추측을 해 보았을 때 온도가 확실히 높게 유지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GPU 역시 굉장히 높은 온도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면 이 정도가 이 노트북의 최대 퍼포먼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오멘은 3070 Ti와 4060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둘 중에 어느 게 더 좋냐? 사실 둘 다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사용 목적에 따라서 생각을 하신다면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성능 자체로만 보게 될 경우 3070 Ti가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TGP 자체도 3070 Ti가 조금 더 높고요. 하지만 4060인 4000번대부터는 DLSS 3.0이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술이 게임할 때 진짜 대박이거든요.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의 빈 공간에 AI가 가상의 이미지를 만들어서 이 사이를 메꿔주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는데, 더 쉽게 말하면 프레임 방어율을 엄청나게 높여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4060에 들어간 게이밍 노트북을 한번 테스트를 해봤을 때 엄청나게 고사양 게임들이 100프레임을 안정적으로 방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모든 게임에서 이 DLSS 3.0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최신 게임들 위주로만 좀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온라인 게임이나 기존에 출시했던 게임들은 이 DLSS 3.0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 말은 이 4060이라는 성능의 100%를 체감하는 게 쉽진 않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 나는 온라인 게임을 자주 하거나 기존에 출시한 게임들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 3070 Ti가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는 선택지가 될 것 같고요.
나는 최신 게임 위주로 한다, 그리고 조금 더 좋은 성능을 원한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 4060이 훨씬 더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둘 중에 어느 걸 선택해도 웬만한 게임들은 다 될 수 있어서 이런 포인트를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신다면 조금 더 만족도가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HP 오멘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앞에서 테스트를 통해 게이밍 퍼포먼스를 보여드렸지만 게이밍 퍼포먼스 진짜 진짜 만족스러웠습니다. 성능도 그렇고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게임하는 데 있어서 더 쾌적함과 몰입감을 만들어 줄 수 있었기 때문에 게임하는 맛이 난다, 진짜 잘 샀다 라는 생각이 계속 계속 들더라고요. 발열도 생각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외관 소개할 때 잠깐 보여드렸지만 배출구가 총 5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많다 보니까 확실히 다른 노트북들에 비해서 조금 더 온도가 낮게 유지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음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많은 열들을 빨리 배출해야 되다 보니까 팬들이 세게 많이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오멘의 단점이 아닌 게이밍 노트북이라는 이 제품의 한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좀 소음이 작은 노트북들도 있긴 하지만 굉장히 드물거나 아니면 엄청난 고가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조금 소음이 발생하더라도 이렇게 발열 관리를 잘해서 내 노트북의 성능도 최대한 끌어올려주고 수명도 늘려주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오멘이 다른 게이밍 노트북들보다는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PD 충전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무거운 어댑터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서 굉장히 좋았는데요. 그래서 외부에 나갈 때는 이제 PD 충전기 하나랑 노트북 들고 나가고, 이제 집에 와서는 게임하고 싶을 때는 이제 어댑터를 이용해서 연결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휴대성에 있어서는 아주 조금이라도 보완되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멘에는 기본으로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컴퓨터를 좀 아는 분들은 이 윈도우 설치하는 게 크게 어렵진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시간을 굉장히 많이 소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모르는 분들은 뭐 당연히 이 윈도우 설치는 미지의 영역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렇게 윈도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으면은 간단하게 한 5분 정도 설정을 해준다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이런 점들 때문에 오멘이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인기를 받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싼티나지 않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게이밍 노트북 좀 약간 싼티나고 누가 봐도 게이밍 노트북스럽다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멘은 그런 디자인이 아닌 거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이런 점까지 만족스러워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진짜 만족스러운 게이밍 노트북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앞으로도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 하이엔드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 괜찮은 노트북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HP의 오멘 노트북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감이나 퀄리티나 제품의 성능 모든 측면에서 여러분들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